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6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0장 1절에서 4절 말씀 중 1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마지막 호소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명기 30장에서 모세의 세 편의 설교는 마무리됩니다. 여기서 모세는 이스라엘의 운명에 대한 슬픈 예언과 포기를 모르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거하는 족속들을 쫓아낼 기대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은 반드시 망하고 차지한 땅에서 오래 살지 못하고 먼 나라로 쫓겨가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히 아무 원인 없이 일어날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불순종하여 여호와 하나님이 진실한 저주가 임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 사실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셈의 말씀처럼 마음과 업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여 그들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멀리 있더라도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복과 저주에 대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온 다음에 할 일은 이전과 같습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모세는 이 모든 명령이 그들에게 어려운 것도 먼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 명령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 하늘에 올라가서 가지게 올 필요가 없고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 바다를 건너가서 그것을 가지고 돌아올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말씀은 그들에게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그들의 입과 마음에 있습니다. 그들이 매일 듣고 읽고 외운 것이기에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저 그것을 입으로 말하고 삶으로 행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앞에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기 위하여 생명을 선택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분을 의지하기를 너무나 원하십니다. 그 선택은 그분의 말씀이 우리 입과 마음에 가까이만 있다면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나와 가까이 있는지, 내 입에, 내 마음에 담겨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이 내 입과 마음이 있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